여기.
Này là, là, là như nào anh mà?
예.
Này là tôi là phải
카메라도 있어.
hai người à?
여기가 원숭이가 사는 데 갖고 바나나 좀 던져주려고.
네, 동영상.
바나나요.
동영상이야?
먹어도 되는 거긴 해요.
아.
동영상 아니에요? 동영상?
동영상.
이거 동영상이야? Hi, 우리 캐나다에서 왔어요.
이거.
안녕.
어, 어, 어,
또
이쪽 이쪽. 석희가 와. 아, 앞에.
앞에
Ý là Huy này là là, là Huy này chỉ bốn chục.
네, 가가지고 같이 이제 같이 갈 거니까.
우리 보트 타러 가요.
잠깐 꺼야겠다.
항은 동굴이란 뜻이고요. 루어는 고개를 숙이다라는 뜻입니다. 고개를 숙이는 동굴. 물이 차면요, 저기 젖어있는 데까지 차요. 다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야 돼요, 물 찼을 때는. 지금은 물이 좀 빠져가지고 편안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거든요. 들어가는 입구, 나오는 입구 저거 하나입니다. 저길로 통과해서 들어가면은 고여있는 바다가 있거든요. 고여있는 잔잔한 바다. 지금 이것도 바다예요. 바닷물도 되게 잔잔하잖아요. 섬들 주변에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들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원숭이 그쪽에서 밥을.
저기 원숭이 있잖아.
저쪽에 원숭이 해변가 이렇게 걸어다니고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게 물이 차면 아직도 젖어 있는 데잖아요. 거기까지 찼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
와, 저까지 차나 봐, 진짜.
어, 저까지 차나.
그러니까 제가 키가 백구십이 좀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 좀 차면은 막 갈까봐 그러는데 오늘은 되게 편하게 가실 수가 있죠. 어우, 야, 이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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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 위험, 위험.
빨라. 아, 아주 판단을 좋았어요, 판단이. 여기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
아,
여기가 영화 촬영지로 되게 유명한 데거든요. 예전에 찍었던 영화 중에서는 인도 차이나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제임스 본드.
그거는 근데 아주 옛날 거고, 그나마 최근
음.
공공칠.
게 공공칠 네버다이.
아, 맞아, 맞아.
네, 저희가 그 스피드보트 타고 총격전하는 코스대로 나가서 이제 구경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찍은 게 킹콩 스컬 아일랜드.
음.
아,
영화 시작하면서부터 하롱베이가 나와요.
아, 여기서 찍은 거예요? 어. 어.
물오징어하고 킹콩하고 싸우거든요. 그게 여기예요. 여기에다가 해갖고 합성으로 해갖고 씨지로 해갖고 나온 거.
아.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무인도니까 다 동물도 안 사는 그런 석회 무인도니까 약간 고대의 그런 이미지로 영화를 그렇게 찍더라고요.
좋은 자원. 여기도 어딨다.
이럴 때 액션 캠을 좀 가지고 올 거야. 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이태백이 시를 쓰러 왔는데 이 아름다움을 자기가 아는 단어를 표현을 아무리 해도 다 표현을 못했대요. 너무 답답해갖고 눈물을 흘렸다고 해서 이백의 눈물이라고 별명이 붙은 데가 여기입니다. 이거를 표현하려고 내가 아는 글씨를 아무리 표현을 해도 이 아름다움을 표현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이게.
이백이야? 아, 여기가.
저 오른쪽에 원숭이들이 있나 봅니다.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저 오른쪽에 원숭이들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눈이 나쁜가 봐.
원숭이 보이냐? <laughs> 저, 저게 안 보인다고?
어, 여기, 여기 바위 여기 있다.
어.
저, 저 위에 막 엄청 밑에도 있고.
아, 여기, 아.
가 있어요.
음.
그쪽에는 갈매가 있는데 이쪽만 없어요. 하롱베이 이쪽만. 원숭이를 맞추려고 던지시면 안 돼요. 네, 밥을 주는 거예요. 밥을 주는 거. 막 맞추려고 이렇게 막 맞추지 마시고. 야, 뭐 밑에도 이렇게 있고.
원숭이다.
어디?
그걸 어떻게 해줘, 쟤를.
어.
여기도 저기도 지금 누워 있고.
그걸 던져주나?
아이고.
어.
어.
<laughs>
어디?
아, 물, 아, 물에 던지면 안 되는데.
우리 이쪽으로 더 갈 거니까. 여기가 이렇게 가갖고 이쪽으로 이렇게 갈게요. 저 밑에 애기 있어. 완전 애기. 저 밑에 좀 봐, 밑에.
저기 애기 봐, 애기. 어.
어.
어, 어떻게, 어, 많이, 어, 줬어, 줬어.
어. 여기도 새끼 이렇게 있고. 원숭이가요 수영도 하고요.
야,
빠지면 다 꺼내 먹어요. 던져준, 던져놓으면 다 꺼내 먹습니다. 얘는 좀 서열이 높은 애인가 본데?
저기 새끼 봐. 어.
어?
높은 애 줘야지.
아니, 아니, 저 애기 봐, 애기 내려왔어.
애기 줄게?
여기, 여기 애기.
어. 어, 저 덩치가 있네, 얘는.
어.
어.
애기 줄게?
어머, 애기 봐. 저 애기 좀 봐.
어, 무섭겠다. 얘네들 또. 여기 뒤에
애기 많이 줘, 애기.
애기, 애기 너무 귀엽다.
숨어있네.
어머, 애기 봐, 애기 봐. 어, 예, 예, 예. 어, 얘 너무 귀엽다, 쟤.
얘가 대장이야, 대장. 보니까. 얘가 대장이다, 대장.
저 뒤에 숨어서 저렇게 먹고 있네.
보는구나, 눈치 보면서.
어. 되게 저 조그만 거 좀.
어, 귀엽다.
얘가 대장인가?
저 뒤에 있는 애.
쟤, 얘, 쟤가
어?
뒤에 있는 애가 대장 같은데요?
아, 얘. 아, 얘가 대장. 대장 밑에 얘는 누구야?
털이 애들이 고르잖아요. 털이 빠, 반질반질하잖아. 저기 쟤는 싸우.
애기들이 싸우네.
이거 봐.
그래, 싸우지 마, 주게.
사람 많은, 많이, 많은 대로, 이거 누구야, 이거? 껍질.
<laughs>
그냥 줘봐.
어, 애기가 귀엽네.
저예요.
어, 물에 있는 것도 다 꺼내 먹고, 다 꺼내 먹거든요, 이렇게.
아이고. <laughs>
껍질도 먹어요?
아니, 껍질은 버려요.
음,
원숭이들도?
어, 쟤도 꺼내 먹잖아, 저렇게.
먹는구나. 어, 그러네.
어, 또 내려온다. 쟤도 엉덩이 되게 빨갛다.
먹으려고 이제.
오, 어, 저기 또 큰 애 왔다.
어.
제가 대장.
저 애기 봐.
오!
어, 얘 오는 것 봐.
어, 왔어, 왔어, 왔어.
저 뒤에 쟤 진짜 계속 먹는다.
아, 얘네도 껍질은 안 먹네.
네, 껍질은 뱉어요. 네, 까서 먹죠, 까서.
어. 어디, 어디.
어, 어, 자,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네, 오늘. 원숭이가 좋아하는 건요, 바나나가 아니라 사실 저거예요.
초코파이? 초코파이?
초코파이. 저거 까서 먹는 거 먹어요.
쟤도 먹는 걸 안 해.
아, 맛을 아는구나.
아. 또 있는데.
아이셔.
깐다, 이빨로 깐다.
어, 책 아이셔 이런 거.
신 것도 먹을까?
뭐, 아니, 먹으면, 그거 먹긴 하겠는데 좀 힘들어 하겠죠? 먹긴 할 것 같아요. 어, 던져주면 다 까먹어요.
어머.
먹던 거 줘도 되나? 내 입에 있는 거?
다 까먹어요. 그, 어, 다른 거, 이 애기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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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찾으러 왔어.
비타민 있는데?
얘 내가 어, 오!
우와. 어, 너무 귀엽다.
얘 어, 누구 보는 거 보고 보고 먹는 거 봐봐.
저 너무 <laughs> 배가 기울어져.
저 초코파이 먹고 있어. 저 위에 있는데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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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어이구.
다 꺼내 먹습니다.
어, 얘
초코파이, 초코파이.
어, 맛을 본 애들은 이걸 알죠, 이거.
대빵, 대빵, 대빵.
아,
오, 초코파이, 초코파이 먹어. 와, 얘 바나나는 안 먹어. 우와.
대장 큰 애는 초코파이 먹는구나.
다 뜯어서 먹거든요, 저거.
한번 뜯어봐.
나 이거 사탕 주고 싶은데.
뜯는 거 싸는 거 보래. 어떻게 뜯어? 입으로 뜯나?
자, 이제 우리 원숭이가 초코파이를 까먹는 거예요. 까먹고 있어요.
이빨로 뜯었어.
우와, 이빨로 뜯고. 원숭이 이쪽 좀 봐라.
신기한 거다 이거 이건.
Hi, 여기 보세요.
어, 먹는다 먹는다.
<laughs>
잘 찍고 있어.
지금 먹고 있어요.
아, 큰 애들만 초코파이 한 개씩 들고 있어. 저 뒤에도 저 뒤, 어, 큰 애들, 큰 애들만 초코파이를 저렇게 먹고 있어.
조금 큰 애들은 아예 안 먹어, 바나나를. 오, 오, 오. 먹었어? 레모나? 우리 거 레모나 먹고 있어요.
저 사탕 뜯어, 쟤 사탕, 쟤 사탕 뜯는다.
사탕.
어.
어, 사탕 뜯는 거 봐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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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가 먹던 사탕 줘봐야겠다. 야! 아이, 어, 오.
아따!
이거 봐봐. 우리 영양제.
어, 저 사탕 까는 거 좀 봐봐. 어, 사탕 까먹는 거 사탕.
오.
애기 맛있니? 아이셔도 잘 먹고 있어요.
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제.
사탕. 얼굴도 안 찡그리고 있어요. 껍질로.
얘네는 얘네는 이런 걸로 먹고 사는 거야.
어.
어, 이걸로 먹고 사는 거예요, 진짜.
음.
먹을 게 없으니까.
아, 초코파이 하나는 다 먹는구나.
탑 위에 제 좀 봐. 야무지게 초코파이.
어? 초코파이 저 탑
어, 저, 어, 저, 저,
어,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애기가?
그러니까
게장도 아닌데?
와, 저
쟤는 여기서 먹다가 여기를 또 가가지고, 어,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애 같아.
얘 하나 다 먹은 건가 봐.
아무도 <laughs> 신경 안 쓰는 애. 그림자처럼 이렇게. 제가 쫓아낸다.
아니, 초코파이를 갖다 줘야 되겠네. 응?
뒤돌아서 <laughs> 열심히 뒤돌아서 진짜
안녕.
어깨 매달고 다니고 싶지?
아, 신기한 거 찍었다, 야, 초코파이 먹는 거.
응?
동영상, 어, 다 촬영했어.
써 있는 게 있거든요.
예.
글씨에 보면은 유에스에이 에이오 써 있어요.
어.
Ancient Orange예요.
오.
원숭이들을 풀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살아남은 원숭이들이 새끼.
오.